왔어. We got the best man. 백팔십 도 바꿔.
뽀돌이.
파스 파스 파스. 여기서 돌박 일.
아까 계속 조용히 생각하고 있었어.
돌 하르방이 박 박장대소하며 이렇게 일지망을 골랐습니다.
일. 진짜.
그러면 저희 이제 별을 카운트하면서 블루 파라다이스의 아홉 명 모두 안전히 도착하셨.
롤 돼가지고 저 작은 상자에 있을 것 같아.
나 씬 들렸어. 잠깐, 나 씬 들렸어.
나 방금 소리 들렸는데 딸깍거리는 거야.
여기인 것 같아. 여기 여기. 있어? 어.
아니, 아니 소리 소리가. 아, 이 소리였구나.
근데 저희가
튀김이 진짜 바삭해요.
학창 시절에 분식집 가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떡볶이도 막 먹고 하잖아요.
전 돌박 이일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제일 재밌었어요.
이제부터 사회생활 하면 어떡해?
이렇게 눈 보고.